어, 이런 핑크 컬러, 그린 컬러, 블루 컬러 상의와 함께 이렇게 매치한 스커트가 오늘 저의 첫 번째 착장입니다.
네.
어, 구이삼사 번의 오간자 스커트인데요. 아까 우리 칠사님도 오간자 치마 들어오시자마자 장바구니에 담으셨어요.
네. <laughs>
십이만 팔천 원대로 오늘 라이브 특가로 가져가실 수가 있고 스몰, 미디움 사이즈 선택해 보실 수가 있겠고 컬러가 이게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 화이트입니다.
네.
그래서 요 안감의 컬러 이름으로 들어가 있어서 핑크 빛깔로 보이는 요 화이트 컬러, 그리고 그린 믹스 컬러로 보이는 블랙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중에 선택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음. 컬러 고민도 없는 게 오늘 딱 두 가지 화이트와 블랙 컬러로만 준비가 되어 있고 무드도 완전히 딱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요.
음.
맞아요.
정말 러블리하고 사랑스러운 무드의 화이트 컬러와 그리고 정말 고급스럽고 세련된 무드의 그린 컬러 같은 블랙 컬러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laughs> 맞아요. 요런 오간자 스커트는 사실 상의 매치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맞아요.
네.
요번에는 컬러감을 좀 맞춰서 포인트를 한번 줘봤습니다.
음.
봄의 컬러를 담은 핑크, 블루, 그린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드렸는데 저와 혜란 모델이 지금 착용하고 있는 거는 니트입니다.
네.
그래서 리다도님 지금 질문 주셨는데 어, 니트도 어느 정도 굵기의 실로 짜이느냐, 어느 정도 두껍게 조밀하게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계절이 살짝 구분이 될 수 있다면 요 아이는 서머 니트 계절감입니다.
음.
그래서 여름철에도 그래도 착용할 수 있는 라인으로 얇게 들어가 있고 너무 톡톡한 소재감은 아니라서 어느 정도 통풍이 되는 얇은 니트이면서 sleeveless로 나와요.
음. 네.
sleeveless에 이렇게 끈을 살짝 묶어주게끔 연출되어 있는 붙어있는 라인입니다. 따로
음.
맞아요.
탈착되는 건 아니고 딱 붙어있어서 착용하시고 이렇게 묶어만 주시면 되는 라인.
네.
요거는 세트로 좀 같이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십만 원대, 스커트는 십이만 원대 라이브 특가 열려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서도 약간 니트 상의 컬러톤을 제가 스타일링 팁 드릴 때 항상 여기
음.
네.
스커트에 있는 bottom에 있는 컬러톤을 상의에 올려주면 좀 약간 어우러지면서 스타일리시해 보인다고 했잖아요.
음. 그죠? 음, 음.
그런 스타일리시함을 가져가시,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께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니트 제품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게 한번 디테일을 보여드리면은 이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네.
저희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풀렀을 때 모습을 이게 그냥 툭 떨어뜨렸을 때 떨어지는 게 아닌 어, 붙어있는 라인이라서 그래서 팔만 앞쪽으로 싹 가져오셔서 묶으실 때도 우리 팔뚝살 커버 살짝 되게끔 안 묶어도 사실 예뻐요.
음. 네. 음.
그리고 묶어주시면은 또 요런 느낌으로 또 하실 수가 있는 거라서 붙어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십만 원 초반대로 그냥 딱 십만 원대거든요.
음.
그래서 색감이 너무 예쁘니까 핑크나 그린, 이거 스커트랑 맞춰서 이렇게 좀 가져가셔도 괜찮겠고, 우리 엠디님은 또 반팔 맨투맨 느낌인데 또
맞아요.
오.
이렇게 어깨에 약간의 퍼프 볼륨을 살려준 라인이면서 이렇게 로즈 포인트가 있는, 어, 블루 컬러로 또 같이 매치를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이 지금 화이트 컬러 스커트가 주로 핑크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한 핑크, 연한 핑크를 베이스로 블루라든지 또 그린이라든지 어, 오렌지도 살짝 들어가 있거든요.
오렌지도 있고요. 네.
그 중에 블루 컬러를 한번 선택해서 맞추신 거고, 저는 조금 더 포인트가 되는 핑크 컬러로 맞췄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집에 이런 블루나 핑크 이미 컬러 가지고 계시면 스커트만 들어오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우리 칠사님 진주 이어링 두 벌 사면 두 개 드리고 네 벌 사면 네 개 드려요. 개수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많이 받아가셔서 요거 저는 어, 내가 있는 걸 또 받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전 주변에 선물해요.
맞아요.
그래서 야, 딘트 이거 스타일링 코디 이어, 이어링이야 하면은 진짜 주변 분들 좋아해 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하나 정도는 내가 한 짝 잃어버렸을 때 다시 끼셔도 되고 또 하나 정도는 주변에 선물하시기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서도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는
음.
음.
스타일링 자체가 진짜 지금 시즌부터 한여름 시즌까지도 착용하기 좋은 소재감이라서
음.
네.
저 이제 여름 시즌에 슬슬 약간 휴가룩도 고민하고 계시잖아요.
오.
내가 어디 가셨을 때 뭐 제주도를 가신다거나 좀
음.
음.
남해를 가던가 바닷가를 보러 가실 때 진짜
<gasps> 네.
음.
음.
약간 시원해 보이면서 이렇게 살짝 가디건 걸치는 게 약간 마린룩 느낌도 나서 저는 이런 스타일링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오. 네. 음.
그럴 때 가실 때.
그죠.
네, 이런 또 비비드한 컬러감은 사진도 진짜 잘 나오거든요.
음.
그리고 이렇게 컬러도 다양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코디하시기에 정말 재밌으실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또 시원해 보이는 이 오간자 소재감이라서 뭐
네. 음.
음.
여름 시즌에 이런 좀 와이드한 풀 스커트 너무 더워 보이지 않을까 걱정되신 분들도 오히려 입었을 때 저도 시원해 보이고 보시는 분들도 시원해 보이는 이런
음.
맞아요.
시스, 시스루한 소재감입니다.
이렇게 A라인을 가장 예쁘게 풍성하게 뽑아주는 게 샤스커트 아니면 오간자 둘 중에 소재 하나는 들어가야 이 풍성함이 가장 예쁘거든요.
네.
그래서 A라인을 가장 예쁘게 해줄 수 있는 소재 중에 하나인 오간자가 들어가는데 그 오간자도 원단을 얼마나 두껍게 혹은 조금 더 얇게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계절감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완전 서머 오간자로 딱 보셨을 때 지금 안감이 살짝 이렇게 보이는 어느 정도의 투명, 반투명 시스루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는 분들도 더워 보이지 않는 서머용의 오간자라서 어, 어디 놀러 가실 때 아니면 좀 근사한 식당 다이닝 가실 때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네.
어, 그리고 살짝 이렇게 좀 바스락거리는 기분 좋은 소재감이라서 착용하셨을 때에도 착용한 사람도 덥거나 불편하지가 않고 보시는 분들도 덥 더워 보이지 않는 라인이기
맞아요.
음.
때문에 서머 시즌에도 너무나도 예쁠 수 있는 풍성한 A라인을 원하셨다면 지금 오늘 보여드리는 이 서머 오간자 스커트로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간자 소재감 하면은 가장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뭐 따갑지 않을까, 이게 뭐 까슬거리지 않을까인데 이 제품 제가 진짜 아토피 있었던 피부로서 진짜 뭐
음. 음.
음.
음.
원단 따갑고 이러면은 바로 일어나고 그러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이 제품은 진짜 부드러운 오간자 제품이라서 이렇게 가까이 살에 스쳐도 진짜 따가움 없이 오히려 그냥 예쁘고 풍성하게 떨어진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네. 음. 네, 그리고 지금 스커트는 사이즈가 이게 뭐 따로 밴딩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맞습니다. 음.
몸에 맞춰서 스몰, 미디움 선택하셔야 되는데 지금 허리 사이즈만 딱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상세 페이지 들어가시면은 요거 누르시면은 맨 하단에 저희가 단면이 있습니다. 허리 단면만 좀 체크해 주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어요. 그녀 S님. 그리고 그린 스커트도 어, 조금 가까이서 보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살짝 앞으로 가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가까이 가서 이 블랙 컬러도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음.
초록색 니트랑 같이 매치하시기에 너무 좋은 컬러고요. 데일리로 연출하시기에도 아주 자주 입어보시기에 괜찮은 블랙 컬러입니다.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는 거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약간 핑크 컬러는 좀 사랑스러운 무드가 많이 느껴진다면 그린
아. 음.
네.
컬러 스타일링은 지금 컬러만 다르게 나- 넣었잖아요. 그런데 좀
음.
아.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아요.
그니까. 아니, 만약에 제가 며느리가 한 두세 명 있다면 맏며느리가 딱 찾아올 때
음. 네.
<laughs> 맞아요.
요렇게 입었으면 좋겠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약간
이거는
적당히 센스 있고.
막내 며느리.
막내 며느리, 애교, 애교 많은
<laughs>
<laughs>
막내 며느리 있잖아요. 어머님!
맞아요.
이러면서. 그래서 좀 발랄한 핑크 컬러는 또 어떠세요?
음, 맞네요.
그리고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블랙 그린도 너무 예쁩니다.
네.
어, 니트 칠칠도 입어지나 해주셨는데 니트가 신축성 아까도 댓글 제가 봤었는데 신축성은 있어요.
음.
그러나 칠칠이신 경우에는 바스트 라인의 그 사이즈 단면만 한번 체크하고 들어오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도 뭐 이런 sleeveless지만 이걸 살짝 이렇게 다 가려주잖아요. 팔뚝
맞아요.
맞아요.
시작 부분을. 그래서 sleeveless가 주는 이 시원하고 경쾌한 무드는 그대로 가져가시면서 한번 딱 이렇게 레이어딩 한 것 같은 느낌으로 옆모습도 너무 예쁘죠.
음. 음.
뒷모습도 너무 예쁩니다.
맞아요. 요 일부러 이렇게 가디건을 걸쳐서 레이어드 하는데 사실 그냥 가디건을 걸치면 이게 자꾸 흘러내리고 무겁기도 하고 너무 많이 올라오기도 하는데
아, 음,
맞아요.
요 아이는 딱 그런 고민을 절대 안 해도 되는 그런 스타일링을 붙여놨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음.
그죠.
이렇게 가디건을 레이어드한 스칼, 스타일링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컬러 톤을 맞추는 거거든요.
음, 오,
음.
근데 이 제품은 톤 맞추실 필요 없이 그냥 연결되어 있는 제품이고 컬러를 이어졌기 때문에 그냥 뭐 내가 이 컬러를 딱 맞추기 위해서 어,
음,
네.
핑크 컬러 때 가디건을 막 뒤져서 찾고 이럴 필요
음.
그니까, 음,
없이 그냥 한 벌로 끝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정말 요렇게 지금, 어, 요렇게 니트 아이보리 착장도 보고 싶어요 하셨는데 저희가 니트로 보여드리는 거는 지금 핑크랑 그린밖에 요렇게 보여드릴 수가 없고 아이보리랑 네이비 컬러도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음, 음.
other 컬러로 요렇게, 어, 만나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우리 소연 엄마님 니트 기장 제가 뺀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네. 음.
그래서 이렇게 넣어 입기에도 부담 없는 얇은 정말 서머 니트 소재감이라서 뭐 두껍고 톡톡한 것보다는 당연히 조금 관리를 세밀하게 해주셔야 되기는 합니다. 그러나 안쪽에 이렇게 넣어 하이 웨이스트에 넣어 입었을 때 이런 느낌.
음.
팬츠에다가는 그냥 부담 없이 뱃살 살짝 딱 가리면서 아랫배까지 딱 내려오는 라인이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음. 네, 정말 좋네요. 아랫배도 살짝 커버를 해주고, 그리고 슬리브였, sleeveless였을 때 부담스러운 라인도 살짝 커버를 해주니까 좋고, 스커트랑 같이 매치하셨을 때 무엇보다도 더 완성도 높은 코디가 될 수 있다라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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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우리 피제이제이님, 우리 엠디님 입은 상의 블루 요것도 저희 더보기 눌러보시면은 구매 가능합니다.
네. 음. 음.
육만 원대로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
어, 맞아요.
살짝 한번 보여드릴까 봐요.
네. 아니, 패드도 없는데 소매 라인이 너무 사랑스러워요.
아니, 너무 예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봉긋하게 올라오는 맨투맨 제품인데
음.
음.
약간 맨투맨의 캐주얼한 무드를 가운데 있는 약간 코사지 제품으로 좀 중화시켜주면서 약간 feminine한 무드도 나는 제품이에요.
네, 요거 배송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라이브에 소개드리는 제품들은 저희가 좀 수량을 준비해서 하기 때문에 이번 주에 받아보실 수 있도록 빠른 배송으로 보내드립니다.
맞아요. 음.
다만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 니트 같은 경우는 요거 예약으로 들어가, 그러니까 구매하실 때부터 예약 체크가 되어 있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예약 일정은 뭐 오월 거의 이십 일인가 되어 있는데 그거는 최대치로 저희가 잡아둔 거고 그것보다는 조금 빨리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조금 예약으로 들어가 있는 거는 핑크 컬러 니트만 그렇게 말씀드리고 나머지 other 컬러라든지 지금 보여드린 스커트들, 어, 최대한 좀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라인입니다. 어, 요거는 세트 구매 따로 아니고 비에이엘님 니트도 선택해주시고 스커트도 같이 장바구니에 담으셨다가 결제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매하는 방법 자체가 혹시 어려우시다면은 제 발 밑에 아마 삼십 더보기라는 게 있을 거예요. 제 발 밑 맞나요? 맞죠? 어, 거기 삼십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요거는 오간자 스커트 이름이고요. 요거는 이 full name이 뭐였죠?
네.
Layered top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어,
한번
네.
한번 이름 볼까요?
제품명만 확인해 주시면은 정확한 제품명 해드릴게요.
니트, 어, 니트로 들어가 있나요?
음.
어, 요거 같이 구매하시면 되겠고, 요거는 반팔 맨투맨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이미지 보셔도 되실 거고, 저희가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체크는 한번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핑크 컬러가 워낙에 정말 best of best 라인이어서 이미 예약 구매로만 네,
네. 음. 음, 코사지 맨투맨.
네.
들어오실 수가 있고, 맨투맨은 코사지 맨투맨.
음. 아,
딱 코사지 있는 맨투맨.
<laughs> 맞아요.
이름 너무 심플한데요?
예쁘다. 어.
네, 육만 이천 원에 들어오실 수 있겠습니다.
사실 top은 얘도 하나 얘도 하나 하셔도 괜찮으실 거예요.
음. <laughs>
왜냐면 느낌이 완전 다 조금 더 캐주얼해지죠.
맞아요.
위를 맨투맨으로 조금 풀어주니까 캐주얼해지고, 요거는 좀 작정하고 사랑스럽고 싶은 날 있잖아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뭐, 뭐 연인 관계, 남편과 싸웠어. 근데 다음날 <laughs> 요거 딱 입고 식사 가면은 화해가 안 될 수가 없겠죠.
화해하고 싶은 날. <laughs>
어, 초록 니트랑 같이 입은 치마 S를
네. 네, 제가 착용한 스커트는 스몰 사이즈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사실 진짜 허리 사이즈만 체크하시면 되거든요.
음.
신축성은 없기 때문에 사이즈 잘 체크하셔서 구매 들어오시기를 바랄게요.
좋습니다.
네.
요것도 우리 또 헤란님께서 또 착장 요 하신 거 그대로 아까 하객룩 댓글 봤거든요.
음. 네. 네네.
하객룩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딱 걸어 들어오는 모습 저희가 워킹으로 만나보면서 첫 번째 착장 마무리하고 디테일로 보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포인트 컬러감까지 생동감 있으면서 시원한 무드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었고, 요거 사이즈 맨투맨은 넉넉합니다.
네.
네, 그렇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고, 어, 오간자 스커트 를 저희가 준비해서 좀 다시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음. 와. 네.
어, 치마 검정색은 안감이 잘 보이는 건가요?
네.
라고 해주셨는데, 안감이 하-, 앞쪽으로 보셨을 때 살짝 이 원단 자체가 약간 반시스루거든요.
네. 음.
어, 그래서 빛이 없을 때는 딱히 보이진 않습니다.
음.
근데 지금 제가 이 핑크로 보셨을 때는 안감이 화이트로 살짝 보이실까요? 이런 반투명 시스루라서 시원한 느낌까지 가져가시고, 이 화이트가 있으니까 이런 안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원단의 이 격자들이 더 이렇게 비비드하게 컬러감을 좀 가져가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같은 소재감이랑 같은 시스루 소재감이지만 블랙 컬러는 확실히 조금 어두운 톤이어서 시스루한 느낌이 잘 나지는 않지만 또 밖에 가시면
음.
네.
자연광에서 은은하게 비치는 이런 게 있거든요.
음.
그리고 지금 저희가 입고 있는 화이트 컬러는 확실히 좀 밝은 컬러 톤이어서 조금 비침은 있지만 안감 자체가 부담스럽지 않게 조금 길게 내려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은은하게 그냥 가장 얇은 발목 라인부터 종아리 부분만 보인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지오이님께서 초록 니트 S랑, 아, 아까 치마 S라고 딱 해준 게 샀다는 걸까 아니면 여쭤보시는 걸까 궁금했는데 <laughs> 구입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말씀 주셨는데 잠깐 요거 보고 계시면은 제가 화면 준비해서 한번 도와드릴게요.
아, 네. 아, 네.
네, 확실히 초록 컬러 톤이 조금 톤 다운되면서 초록에서 주는 좀 고급스러움이 살짝 있거든요.
네. 음.
저도 처음에 스타일링할 때 이거는 약간 핑크가 무조건이야, 무조건 핑크를 사야 돼 라는 생각을 가졌는데 저 촬영하면서 그린 컬러 톤을 딱 입어보니까 어, 이거는 어, 처음에 저, 제 one pick이 핑크랑 화이트 스커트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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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어. 네.
근데 제 바, 바뀌었어요. 그린이랑 블랙으로. 이게 여기서 주는 되게 고급스러움이랑 또 밝아 보이는 이런 게 있거든요.
음. 네.
그린에서 주는. 이게 너무 딱 내가 갖고 싶다 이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맞아요. 음.
초록 색깔 입었을 때.
정말 이 그린 컬러도 사실 진짜 완전 비비드하고 채도 높은 그린 컬러이기 때문에 그만큼 봄에 좀 화사한 룩을 완성시키고 싶으실 때는 요렇게 그린 컬러와 블랙 컬러 매치하셔가지고 딱 이십만 원 초반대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요렇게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하객 룩으로도 괜찮고 너무 네.
네, 그리고 초록 컬러 톤이 진짜 여러분들 쉽게 만나보시지 않는 컬러 톤이거든요.
어, 맞아요.
핑크 컬러 톤은 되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초록 컬러 톤은 진짜 딱 비비드하면서 예쁜 그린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음, 좋습니다.
음, 우리 리다도님 치마 길이 수선하셔도 되긴 하는데 우리 엠디님 키가 백육십사거든요. 그래서 요 신장 보셨을 때 줄이지 않아도 충분히 예쁘다는 거 보시면서 가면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 지오이님 제가 요거 화면 한번 준비해봤어요.
네.
보시는 화면과 동일한 라이브 화면을 제 휴대폰 속에서 이렇게 열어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요 화면에서 보시면은 요렇게 한번 올려주시면은 여기에 뜨죠. 삼십 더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삼십 더보기를 눌러주시면은 여기 오간자 스커트가 있죠. 오간자 스커트, 어, 아까 그린으로 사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여기 컬러가 블랙이거든요. 그래서 구매하기를 눌러주셨을 때 음, 여기서 블랙 컬러 선택해 주시면 되고 어, 쿠폰도 같이 받으시면 좋습니다. 블랙에다가 아까 스몰 사이즈라 말씀해 주셨고 라이브 사은품 선택 꼭 눌러주세요. 이어링 갑니다. 요렇게 해서 장바구니를 하나 담으신 다음에 이동하지 마시고, 어, 한번 하나를 더 담을게요. 니트 한다고 하셨으니까 또 삼십 더보기를 들어가신 다음에 요 니트는 요렇게 내려보시면 코디 아이템이라 살짝 밑으로 내리셔야 있거든요.
쭉쭉쭉 내려보겠습니다. 여기 레이어드 니트 있죠? 여기에 그린 컬러를 선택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또 구매하기를 눌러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그린 컬러 one size에서 장바구니 담기 해주시면은 이 장바구니 두 개가 드-, 들어가 있는 거니까 여기서 이제 전체 두 가지를 한꺼번에 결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렇게 담는 과정을 좀 보여드렸는데 요렇게 구매하시면은 괜찮으실까요?
네.
또 어려우시면은 한번 말씀해 주세요.
<laughs> 어, 이렇게 친절한 방송이 또 있을까요? <laughs> 여러분들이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구매가 어려우실 수도 있어서 저희가 잠시 설명을 드렸습니다. 스커트 관련해서 계속해서 질문이 계속 쌓이고 있는데 그만큼 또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죠?
네, 그리고 치마 턱 부분 지퍼 올릴 때 잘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상세히 설명해 주세요 라고
네. 음.
음,
해주셨는데 저희가 스타일링하면서 잘 올릴 수 있는 방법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음. 네.
혜란님 착장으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음,
이게 허리 턱 부분이 조금 더 하이하게 올라오면서 여기서 한번 걸리실 거거든요.
음.
저희가 촬영을 할 땐 어떻게 하냐면 살짝 내린 다음에 위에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잡으면 가볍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음.
이게 안 열린 상태에서 올리면 여기서 걸린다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한번 잡고 그냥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요렇게. 또 저희 하이 웨이스트 라인이어가지고 어떻게든 다리를 길게 보이게 하려고 저희가 또 디자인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 처음 이제, 어, 올리시는 분들은 어려우실 수 있겠으나 요렇게 입-, 입으면 된다라는 점도 설명드렸습니다.
음. 맞아요. 네, 요렇게 첫 번째 착장 이제 보여드리고 저희 두 번째 착장 갈아입고 오시는 동안 제가 조금 더 가까이에서 원단감 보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착장 구이삼사 번의 오간자 스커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 컬러가 준비되어 있고 사이즈는 스몰과 미디움 열려 있습니다. 정상가 십삼만 오천 원대 제품 오늘 라이브에서는 라이브 할인가 십이만 팔천 원대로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저는 지금, 어, 스커트는 화이트 컬러로 착용을 했고 약간 컬러에 맞춰서 핑크 니트를 같이 착용한 모습 보여드립니다. 우선 이 오간자 스커트가 오늘 메인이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이 웨이스트이고 뒤쪽 후면에 지퍼를 잠그시면서 이렇게 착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지퍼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겠고 하이 웨이스트다 보니까 상의를 이렇게 넣어 입으셨을 때 또 예쁘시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풍성한 에이라인의 오간자 스커트인데 오간자의 특징은 조금 힘이 있는 원단이라 조금 더 이렇게 풍성하게 지금 들어가거든요. 이런 풍성한 에이라인이 가장 예쁘게 잡히는, 어, 라인이기 때문에 오간자를 좋아해 주시는데 이 오간자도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살짝 이렇게, 어, 시스루 느낌으로 뽑아드렸기 때문에 서머 시즌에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서머 오간자입니다. 보는 사람도 시원하고 착용한 사람도 정말 시원하게, 그러나 오간자, 오간자가 주는 이런 바스락거리는 터치감이라든지 풍성한 느낌은 그대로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사이드에 포켓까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이런 주머니 포켓 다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게 화이트 컬러예요. 조금 더 이렇게 가까이서 원단감을 보여드리면은 색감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조금 더 딥한 핑크, 연한 핑크, 그린과 또 주황색, 하늘색 여러 가지 컬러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핑크 계열이 두 가지 컬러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이렇게 멀리서 보셨을 때 어, 조금 화사한 핑크로 보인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 블랙 컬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요것도 블랙이 베이스이기는 합니다만 조금 요렇게 가까이서 컬러감을 한번 보시면 어, 옐로우부터 굉장히 흔하지 않은 패턴감이라서 소장 가치가 있으실 거고, 옐로우, 블루, 뭐 라벤더, 퍼플 컬러까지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도 연두 그린 두 가지 투톤의 그린 컬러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멀리서 보셨을 때는 조금 더 음, 블랙이 아니라 약간 그린의 느낌으로 가져가 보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바스락 소리 날까요? 질문 주셨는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왜 우리가 뭐 먹을 때도 먹는 나한테만 들리는 <laughs> 정도의 소리 아시죠? 어, 아예 없지는 않지만은 어, 원단 자체가 오간자가 아주 두껍게 들어간 거는 아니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바스락 소리는 아니고 약간 사그작 사그작 거리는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댓글 한번 볼게요. 화이트로 결정하셨어요. 삼일오칠님 잘하셨습니다. 어, 팔뚝이 약간 부담스러운데 괜찮을까요? 아, 요거는 제가 또 니트도 같이 보여드릴까요? 이 스커트는 구매하실 때 세트로 많이 구매하시더라고요. 얘가 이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탈착이 되는 게 아니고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묶어주실 때 살짝 이렇게 내려서 묶어주시면은 살짝 위쪽을 팔뚝이 커버가 되다 보니까 sleeveless라서 시원하고 요런 딱 서머 느낌은 주지만 요렇게 <laughs> 묶어주시면 커버가 싹 되죠. 음, 그래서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니트 뒷모습에는 요렇게 또 꽈배기 꼬임 처리가 살짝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스트라이프 패턴감으로 들어가 있고, 앞쪽은 또 시원하게 음, 어, 여름철에 딱 니트로 어, 너무 두껍지 않게 지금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옷 저희 갈아입고 있거든요. 기다려주시면은 어, 준비되는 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핑크 니트 구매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음. 음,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진주 귀걸이 받고 저에게 주는 선물이라 너무 좋다고 칠사님 또 어, 좋은 댓글 남겨주셨네요. 방송 중에만 또 드리는 이어링이니까 이렇게 이어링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에서 다른 상품을 구매해도 사은품을 주시는 거냐고 윈님 질문을 주셨는데, 저희가 방송 소개 제품인 요 네 벌, 어, 지금은 요 스커트입니다. 이 스커트를 사시거나 아니면 저희가 보여드릴 두 번째 착장, 세 번째 착장, 네 번째 착장 중에서 구매를 하셨을 때 이어링이 나간다라는 거, 어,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딘트 자사몰이 아닌 네이버 쇼핑 라이브의 혜택으로 이어링과 방송 중 사이즈 교환 무료 혜택까지 받으실 수 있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